자, 다음에는 베드로전서를 여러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는 어, 그 핵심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입니다. 여러분 그, 그 베드로전서와 후서는 이렇게 나누시면 됩니다. 베드로전서는 고난 이야기고요. 후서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그런 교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그 시대적으로 조금 앞선 베드로전서와 후서가 그 배경이 조금 약간 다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그 베드로전서의 그 위치는 어 여기 육십이 년에서 주후 육십이 년에서 육십삼 년 또는 어 후서는 육십사 년, 육십육 년 바로 이렇게 구분되어집니다. 어 이름은 베드로, 페트루 알파, 베드로의 첫 번째 에, 서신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바로 기록자로 보고 있고요. 시몬 베드로는 바로 안드레 형제 일 장 일 절에 증거하고 있고 예수님의 제자이고, 그 실라가 실루아노라고 하는 실라가 대신하여서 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면 실루아노에 대한 소개, 베드로가 왜 기록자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건 참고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베드로전서의 기록 장소는 바로 여러 가지 썰들이 있는데 그 부분도 백칠십구 페이지 팁을 참고하셔서 읽어보시면 여러분 도움이 될 줄로 여겨집니다. 수신자와 지역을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흩어진 소수의 유대 기독교인과 이방 기독교인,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기아, 비두니아 교회입니다. 흩어진 나그네, 전에 백성이 아니었더니 백성인 자들. 바로 지도로 보시면은 이 지역들이 바로 이, 어, 어, 베드로전서의 수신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드로전서의 배경은 여러 가지 배경이 있지만 로마 그리고 유다 그리고 기독교의 상황에서 보겠습니다. 당시 로마의 상황에서는요, 유대인들의 선동에 의해서 반기독교적인 정서가 확산되어지던 시대였습니다. 로마에서 아시아 지역으로. 그리고 로마 내에서 기독교가 불법 종교로 인식되지 아직, 아직, 아직 인식되지 않은 시기이고요. 유대인의 종, 선동에 의해서 박해가 시작되어지는 그런 시기 있습니다. 로마의 반기독교 정서가 아직 아시아로 퍼지기 직전의 모습이 바로 로마의 상황이고, 유대 지역은요, 네로의 반유대 정책 때문에 지방 행정관들의 실정으로 유대 지역 내에 반 로마 정서가 확산되어지는 그런 어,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지역의 유대인들의 기독교 박해가 최고조로 일어났던 때고요. 민족적인 성격과 함께 유대 독립을 위한 활동이 점점 이제 무르익어가는 시대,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기독교인들이 이때부터 나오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 상황은요, 육십이 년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당하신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의 권위가 무너지고 기능이 상실되어지는 시기, 로마 박해로부터 어, 박해가 시작되고 복음이 확장되어지는 시기, 그리고 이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 로마의 집정관들, 이런 지방 관리들에 의하여 가족과 친족과 친구들에게 주인과 정부로부터 고난받던 시기가 바로 이 시대 어, 베드로전서의 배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연대를 보시면 주후 육십이 년에서 육십삼 년으로 보는데 바로 근거들은 이 아래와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기록연대 보시고 기록 목적을 좀 보시면은, 기록 목적은 그 소아시아 지역에 행해졌던 기독교 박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사회 제도적인 안에서 박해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들에게 흔들림이 없이 견고히 믿음을 잘 지키도록 권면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당하는 고난, 그리스도인의 동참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이 바로 고난의 과정이다 이야기하고 그리스도를 신뢰하도록 고난 중에 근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절과 끝절은 바로 이렇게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에게 바로 고난의 본을 보이신 산 소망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고난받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끝까지 고난을 참여하고 인내하며 선을 행하고 순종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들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베르, 베드, 이, 그 베드로전서의 이 그 내용은 그 전체 보기를 좀 보시면 오 장, 총 오 장인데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일 장에서 이 장, 그리고 이 장에서 오 장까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라. 베드로전서는 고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세 가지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있는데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산 소망을 가진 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는 거듭난 자, 산 소망을 가진 자, 썩지 않고 어, 쇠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가질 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어, 산 소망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가질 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고난을 당하여 지금 근심할 수 있겠으나 시험으로 잠깐 근심할 그 말말미암아 기뻐하는 자. 지금 고난 때문에 근심하지만 결국은 크게 기뻐할 수, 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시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그리스도인은 금으로 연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다 라고 그렇게 어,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네 가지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특징들을 설명해 주는 내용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믿음, 믿음의 확실함은 나중에 칭찬과 존귀함을 받고 영혼의 구원을 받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그 받을 은혜는 결국은 어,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하는 은혜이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믿음을 지킨 자는 결국 구원받은 자들이, 천사도 흠모하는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고난을 잘 인내하라. 그래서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한 자가로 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거룩한 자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셔. 그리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너희를 구원하였으니 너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함이 없다라고 말씀을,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바로 구원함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걸 말씀, 변함이 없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되어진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데, 특히 이 장 이 절에 보니 신령한 젖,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라. 구원에 이르도록 그 말씀은 자라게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사모하여 이 하마알에 동참하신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잘 순종하시는 <laughs> 분이신 걸로 여겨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구원에 이르도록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구원에 더 이르도록 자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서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에 대해서 바로 이 장부터 이 장 사 절로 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바로 영적 영적 제사를 드릴 제사장이 되어라 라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우리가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라. 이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출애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라고 하신 것은 그들을 그냥 그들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리스도의 정체성으로 사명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 제사를 드릴 제사장으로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함받은 사람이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날 신약 성도들이다라는 걸 말씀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로 육 절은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의 마음에 동일하게 그 계획에 동참하는 사명이 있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부에서는 이 장부터 사 장까지, 오 장까지는 그리스도의 동, 그 고난에 참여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제, 고난에 어떻게 참여하느냐? 모든 제도에 주를 위해 순종해라. 여기에서 참 어려운 부분들이 뭐냐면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지방 관리들, 로마 백성들에게 고난을 당하는 그런 박해를 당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유민과 노예 계층들이 사회 구조 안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친족들로부터 조롱과 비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난 안에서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고 그리고 세상 지도자들과 세상 지도자들에게 복종하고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총독에게조차도, 로마 총독에게조차도 복종하라, 순종하라. 그리고 가정에서 결혼 생활에 순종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에 있어서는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주인에게도 순종하라. 사환들은, 종들은 주인에게 순종하라. 이를 위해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참 어렵고 힘든 그런 내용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백성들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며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시죠. 지금 고난을 피하지 말고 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그냥 복을 빌라는 것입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요. 그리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으신 뜻이 하나님의 뜻이다. 예수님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고난을 받으라고 예수님께서는 육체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마음으로 갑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으로 기뻐하라. 이것은 바로 무슨, 무슨 얘기냐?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함을 받은 백성들이 당하는 그 고난은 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고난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이 받으신 영광에 동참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고난받는 걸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라. 고난 중에 찡그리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권면에서 있어서는 마지막 권면에 있어서는 장로들과 젊은 자들과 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장로들에게는 장로들은 이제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여러분. 너희 중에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자원함으로 기꺼이 하며 맡은 자에게 주장하는 자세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는 모습으로 사역을 하라고 교회 지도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어지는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들이 또한 귀 기울여 들어야 될 말씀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젊은 자들에게 장로들 공고합니다. 장로들, 연세 드신 어른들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교회 지도자에게 겸손함으로 순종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겸손하면 때가 되면 높여주시는 은혜가 있다. 그리고 또 근신하고 깨어라. 하, 믿음을 굳게 하여 그 대적해라. 어, 마귀를 대적해라. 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믿는 자들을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고난의 때에 고난을 피하지 말고 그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고난을 지키고 그 고난을 통과하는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그분의 영광까지 이룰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믿음을 굳게 하고 마귀를 대적하고 고난에 동참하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라고 이 베드로 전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이야기지만 그러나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고난당하는 자들을 거, 거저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온전케 하시고 강하게 붙드셔서 승리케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당하는 분들이 혹여 계시다면 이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도 말씀대로 그렇게 고난을 잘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좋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베드로 전서를 마치겠습니다.